안녕하세요. 배쌤입니다. 오늘은 91회 topik 2 듣기 9번 문제부터 12번 문제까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9번부터 12번까지는 다음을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했습니다. 자, 우리 다른 영상에서 4번부터 8번까지는 뭐였어요? 이어서 할 말을 고르세요 했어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뭘 고르는 거예요? 행동. 그러니까 무엇을 하다, 무엇을 할 거예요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9번부터 12번까지는 보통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이렇게 말하거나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자가 이 대화가 끝나고 무엇을 할 거예요를 여기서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그냥 듣고 하는 게 아니라 꼭 들어야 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9번부터 12번까지 이어서 할 행동을 고르는 문제에서 꼭 들어야 되는 표현, 꼭 알아야 되는 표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한번 보세요. 자, 여자와 남자가 이야기할 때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자가 할 행동, 지금 우리 91회 topik에서는 여자가 할 행동을 찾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표현을 쓰면 여자가 할 거예요. 뭐뭐 을게요. 뭐뭐 하겠습니다. 뭐뭐 을 테니까 이런 표현을 쓰는 이 verb, 동사를 보면 그거를 찾으면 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뭐뭐 을게요, 뭐뭐 하겠습니다, 뭐뭐 을 테니까 라는 표현을 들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같이 쓰는 그 동사를 찾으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남자의 말도 잘 들어야 될 때가 있어요. 자, 이것은 남자가 여자에게 어떤 부탁하는 말을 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뭐뭐 주세요, 아 주세요, 어 주세요, 뭐뭐 아 주시겠어요, 뭐뭐 아야 돼요 라는 표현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뭐뭐 으세요, 뭐뭐 아어 보세요, 뭐뭐 으면 돼요 라는 표현을 남자가 했을 때 그 표현과 같이 쓰는 이 동사, 그렇죠? 이 동사가 여자가 할 행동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여자가 뭐뭐 을게요, 뭐뭐 겠습니다, 뭐뭐 을 테니까 하는 표현을 잘 들어야 되고요. 자, 여자가 그 말을 하지 않았어도 남자가 어떤 부탁을 여자에게 할 때 이런 표현들이 있다는 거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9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자가 기차 탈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았네. 그러네. 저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자. 응, 난 기차에서 먹을 김밥 좀 사서 갈 테니까 먼저 들어가 있어. 자, 지금 무슨 표현 썼어요? 뭐뭐 을 테니까 나와 있네요. 자, 뭘 삽니까? 김밥을 사서 갈 테니까 라고 했어요. 남자가 알았어. 카페에 앉아 있을게. 선생님 여기 을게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누가 말한 거예요? 남자가 말한 겁니다. 자, 근데 우리는 여자가 할 행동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기차에서 김밥을 먹을 건데 그걸 지금 내가 사서 갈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여자가 무엇을 할 거예요? 네, 김밥을 살 거예요. 네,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0번 보겠습니다. 자동차 수리하러 왔는데요. 김수미로 예약했어요. 자동차가 지금 고장났어요. 네, 차 열쇠 주시고 고객 대기실에서 잠깐 기다려주세요. 남자가 지금 기다려주세요 말했네요. 여자가 열쇠는 차 안에 두었어요. 대기실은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 네, 자동차 상태 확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남자가 여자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네, 대기실에서 잠깐 기다려주세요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자가 무엇을 할 거예요? 네, 대기실에 가서 기다릴 거예요. 찾아보겠습니다. 고객 대기실로 간다. 1번이 답이네요. 그렇죠. 11번 보겠습니다. 수미씨, 미술 연필은 골랐어요. 더 살 게 있어요? 자, 여자가 물감을 사야 하는데 찾는 게 안 보이네요. 자, 지금 여자가 물감을 사고 싶은데 안 보여요. 제품 이름 알려줘요. 직원한테 그 제품이 있는지 물어볼게요. 자, 여기 을게요가 나왔지만 이건 남자가 말한 거예요. 여자가 아니에요. 제가 물어보고 올 테니까 민수 씨는 여기에서 기다려요. 자, 여기 을 테니까가 나왔어요. 자, 을 테니까 앞에 동사 볼까요? 네, 물어보고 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자, 그러니까 여자가 뭐 할 거예요? 네, 직원에게 물어볼 거예요. 입니다. 자, 물감을 찾아본다 아니고요. 고른다 아니고요. 네, 직원에게 물어본다 있네요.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보겠습니다. 여자가 먼저 말합니다. 무대 점검 끝났습니다. 이제 무대 연습 진행할까요? 남자가 네, 지금 무대 앞으로 공연팀들을 데리고 와줄래요? 연습 전에 진행 순서 설명하게요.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남자가 여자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무엇을? 네, 공연팀을 데리고 와 주세요. 그렇죠? 데리고 와 줄래요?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알겠습니다. 촬영팀한테 연습 시작할 거라고 연락할까요? 그건 제가 할게요. 누가? 남자가. 다녀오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디를 다녀와요? 네, 공연팀을 무대 앞으로 데리고 와주세요. 그러니까 공연팀에게 다녀오세요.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자, 그러면 찾아보겠습니다. 촬영팀에게 연락한다는 남자가 할 거예요. 자, 진행 순서 설명합니다. 이것도 네, 남자가 할 겁니다. 자, 무대 점검은 끝났어요. 공연팀을 데리러 간다. 네, 여기 데리고 와주세요. 여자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91회 topik 2 듣기 9번부터 12번까지 문제 같이 한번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